반갑습니다. 오늘도 아침 영상 메시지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제목처럼 우리의 작은 믿음도 주님의 구속사적 계획 안에서 큰 은혜로 확장됨을 깨닫습니다. 주님의 능력 앞에 우리의 연약함이 귀한 자산이 됨을 경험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 절까지입니다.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하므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모여서 서로 변론하는 이야기로 시작되는데 변론하는 내용이 이렇습니다. 사십육 절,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른이 참 애 같은 유치함이 있을 때가 있죠. 그게 제자들에게 드러난 것이죠. 누가 더 크냐? 실은 어른들은 누가 더 나으냐, 누가 더 월등하냐, 누가 더 앞서냐, 누가 더 옳으냐. 심지어는 신앙을 어, 이야기하면서 누가 더 믿음이 좋으냐, 이런 것 가지고 어, 서로 비교를 하는데 어쩌면 드러내지 어, 못하는 것이 있을 수 있죠. 왜냐하면 유치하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런데 이 제자들의 그 유치함이 어, 어쩌면 우리 안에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이유가 누구보다 더 나은가, 누구보다 더 잘하는가, 누구보다 더 의로운가, 이것을 경쟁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을 경쟁하는 순간 어른이 유치해지는 거죠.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이야기를 하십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린 아이 하나, 우리가 유치하다 해서 심지어는 아이들이 모이는 부서를 유치부라고까지 이야기하는 그 아이를 샘플로 그들 가운데 세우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이름으로 이런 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라고 말씀하시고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쩌면 누가 더 크냐 가지고 변론하는 어른들은 실질적으로는 작은 자이고 누가 더 크냐라고 하는 것을 비교할 의식조차 없는 어린아이가 실은 큰 자다. 그 얘기를 하는 것이죠. 서로를 비교하고 네가 낫니 내가 낫니 이런 생각을 하는 어른이 있다면 그것은 아주 작은 자이고 그런 생각을 하지 않는 자가 실은 큰 자이고 그런 자가 어린 아이와 같은 자를 영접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나오는 어린아이의 특징은 저는 두 가지로 봅니다. 하나는 순진함이고요. 또 하나는 전적으로 믿는 것을 저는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따지고 계산하는 것처럼 교활하고 어쩌면 계산이 빠른 것, 이런 것은 어린아이의 신앙, 순진함과는 거리가 멀죠. 그거는 믿음이 없음을 이야기하고요. 더 나아가서 어린아이는 가라 그러면 가고 오라 그러면 오고 여기에 타라 그러면 타고 전적인 신뢰를 가지고 거기에 어떤 의심이나 혹시나 뭐 이러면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네 하고 전적인 믿음을 갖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냥 모든 말을 불신하고 왜 저럴까? 저 안에 무슨 복선이 깔려 있는 것은 아닐까? 하여튼 모든 것을 전부 다 불신하는 태도. 이런 것이야말로 우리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이 너는 지극히 작다. 너희는 정말로 유치하다. 라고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사랑하는 우리 어, 큐티 가족 여러분, 우리 어린 아이를 영접하는 것, 바로 이와 같이 순진함과 믿어줌과 신뢰함이 어쩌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믿음 생활의 패턴이 아닌가, 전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모든 것을 의심하는 거요. 내 편이면 무조건 다 옳고 동의하지 않으면 무조건 악당이라고 하는 이런 이원론적 사고 방식에서 탈피해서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어우러지는 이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믿어주고 신뢰하고 응원해주는 것, 이거야말로 예수 믿는 사람들의 패턴이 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우리의 삶이 순진한 어린아이의 신앙입니까? 정말 그와 같은 순진함과 신뢰를 그대로 내 삶 속에 영접한, 즉 나의 삶의 패턴이 된 우리 예수님께서 그것이 어린아이의 믿음인데 실은 그게 더 큰 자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소유한 자입니까? 아니면 여기 제자들이 보여준 참으로 유치한 모습처럼 누가 더 크냐, 누가 더 옳으냐, 네 말이 맞냐, 내 말이 맞냐, 이 싸움에서 어, 나를 증명하기 위해서 애쓰는 그러한 어, 아직도 순진하지 못한 그런 믿음인가, 작은 믿음인가 한번 돌아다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또 하나는 이제 요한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았는데 우리하고 한 팀이 아닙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정말 명언 중에 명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는 항상 내 편 좀 들어달라, 뭐 얼마나 애를 씁니까? 그런데 반대하지 않는 자가 실은 내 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아, 이 말씀을 참 생각해 보면서, 아, 우리가 어제도 나눈 것처럼 남을 이겨 먹으려고, 이겨 먹지 않으면은 뭐, 뭐라고 그럴까요? 그냥 뭐 마음이 편치 못해서 안달이 나는 그런 모습들을, 아, 참, 아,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참 얼굴을 붉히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그런데 여기서 보면 반대하지 않은 자가 우리 편이니까 우리하고 함께 다니지 않는다고 그거를 막아서고 그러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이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갑자기 이 복음의 쿠션이 어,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마음의 폭이 확장되는 것 같습니다. 안아주시고 include 해주시고 어, 용서해 주시고 어, 함께 가는 그러한 복음의 아량이 오늘도 발산되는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린아이의 신앙, 순진하고 그대로 믿어주는 이 말씀을 안으로 품는, 영접하는 작은 것 같지만 큰 믿음을 소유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김한요 목사님의 아침 영상 메시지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큐티인 교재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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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큐티인 점 오알지에서 구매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큐티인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